2022년 12월 31일 후엠아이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올 한 해 내가 누구인지 또 누구여야 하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버지, 오늘은 운전 연수를 조금 오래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 흐름을 읽고 방어 운전을 해야 하는 아버지 그런 훈련을 받으면서 아버지께서 늘 제 삶의 운전대를 쥐고 걸어가심을 알기에 저는 오직 기도로 구하며 나아갑니다. 아버지, 올 한 해 너무나 많은 선물을 받았고 초대받은 사람과 그 안에 선택받은 사람이 다른 것처럼 아버지께서는 저를 친히 선택하여 주셨습니다. 아버지, 이제 선택받은 딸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하며 살아갑니다. 아버지께 기쁨이 되고 냉수처럼 시원한 딸이 되기 원합니다. 아버지, 이 벅찬 감동을 제 생각이나 의가 이길 수 없듯이 늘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딸이 되겠습니다. 아버지, 다가오는 새해에는 조금 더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딸이 되겠습니다. 여전히 빈틈이 많고 그 시간들을 오직 하나님을 위해 1만 시간의 법칙을 채워가겠다 생각하고 있지만 아버지, 제가 너무나 게으릅니다. 하지만 그 게으름 속에 제 속사람만큼은 오직 주님을 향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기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올 한 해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